안녕하세요. 부의 독서입니다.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시간 참 빨리 가죠? 오늘은 여러분들께 달인 체험에 대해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레지 레구사에는 닌니지의 한 스님이 비웃음과 교훈의 대상으로 자주 등장한다. 오십이 단에서는 한 스님이 나이를 먹도록 이와시미즈에 있는 하치만 구신사를 참배한 적이 없어 어느 날 크게 마음을 먹고 참배의 길을 떠나는 이야기가 나온다. 그런데 그 스님은 이와시미즈에 대해 전혀 아는 바가 없던 터라 엉뚱한 길을 따라 이동했고 결국 하치만 구신사에 딸린 고쿠라쿠치 정도만 한번 둘러보고 이런 데였네, 별거 없구나 하고 만족해하며 돌아왔다. 절로 돌아온 스님의 동료들에게 오랜 염원을 풀었습니다. 듣던 것보다 훨씬 웅장하고 훌륭하던걸요. 참배객들이 모두 산 위로 올라가기에 왜 그런지 궁금해서 따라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지만 본래의 목적은 하치만구 신사참배라고 생각해서 산 위까지는 가보지 않고 그냥 돌아왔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정작 이와시미즈의 하치만구 신사는 산 위에 있었지만 그 스님은 그것을 알지 못했던 것입니다. 이 일화를 짧게 응축한 다음 문장은 일본 사람들에게 유명한 표현이다. 사소한 일이라도 먼저 깨달은 자의 지혜를 빌려라. 이 말은 실로 보편성이 높은 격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서 수시로 일어나는 크고 작은 사고나 실패, 상황에 이 격언을 대입해 보면은 어떨까요? 소크라테스가 역설한 무지의 지와 같이 우리 인간은 자신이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 정확히 알지 못합니다. 자기가 모르는 것이 무엇인지 깨닫기 위해서는 그에 걸맞는 수준이 필요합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숙달의 경지에 이르기 위해서는 자신이 아직 터득하지 못한 대상에 대해 예감이나 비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미처 경험하지는 못했지만 그거를 머릿속으로 그려보고 터득하기 위한 연습 매뉴얼을 세울 수 있으면 숙달에 이를 수 있는 확실성이 강해집니다. 자신의 무지를 인식하고 나아가 도를 향한 이상을 세우는 습관을 배지 않는 사람은 잦은 실수와 시행착오에 따른 낭비가 많아서 숙달에 이르기가 마음처럼 쉽지 않습니다. 앞서 깨달은 자는 자기에게 도의 방향을 밝혀주는 존재입니다. 이러한 안내자가 있고 없음에 따라 숙달의 경지로 가는 속도는 현저한 차이를 보입니다. 좋은 안내자를 찾으려는 노력은 하지 않고 자기 감각과 재능으로 도를 이루려는 비전도 세우지 않는다면 난니지의 스님처럼 일정 수준까지 도달한 후 이 정도면 되겠지 하는 안일하게 생각하고 숙달에 이르기를 단념하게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볼 때 먼저 깨달은 자는 이러한 실수를 미리 막아줄 뿐 아니라 숙달로 가는데 걸림돌이 되는 불안감을 제거해 줍니다. 스포츠에서도 오랫동안 깨지지 않던 기록을 한 선수가 깨기 시작하면 기다렸듯 속속 기록이 경신되기도 합니다. 물론 시대가 변하고 과학이 발전하면서 스포츠 관련 기술이 향상되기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보다 결정적인 계기는 심리적인 불안이 사라졌다는 사실입니다. 전혀 불가능할 것 같았던 기록을 누군가 돌파함으로써 자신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신하게 되는 것입니다. 기록이란 인간의 힘으로 얼마든지 깰 수 있다는 사실을 깨우침으로써 솟아오르는 에너지를 실로 거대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즉, 확신을 두고 임하는지 아닌지에 따라 숙달의 성공 여부가 달라지는 분기점이 되는 것입니다. 잃어버린 물건을 찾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분명히 어떤 특정 교실에서 잃어버렸다는 확신을 하고 찾는 경우와 그 교실이 맞는지 아닌지 확신할 수 없는 상태에서 찾는 경우는 그 결과가 확연히 다릅니다. 확신하고 찾는 경우에는 물건도 빨리 찾습니다.
하지만 애매모호하고 불안한 마음으로 찾으면 몇 번씩 같은 곳을 들춰도 발견하기가 어렵기 마련입니다. 불안한 마음으로 행동할 때와 확신에 차서 움직일 때는 행동부터 다르다는 것입니다. 비슷한 예로 시드니 올림픽에 참가했던 일본 수영 선수단의 이야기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국가대표 수영 선수들의 트레이닝 중에 와이어로 몸을 잡아당기는 훈련이 있습니다. 이 훈련은 세계 기록과 같은 빠르기를 몸으로 직접 느껴보게 하기 위한 것으로 수영 선수들의 몸을 와이어로 묶은 다음 물리적인 방법으로 끌어당기며 그들의 페이스를 세계 기록에 맞추는 방법입니다. 이 훈련의 목적은 세계 기록을 자기 몸으로 직접 느껴보면서 그 수준을 감각을 체화하여 숙달에 이르는 데 필요한 힌트를 주는 것입니다. 그와 동시에 세계 수준의 수영이 어떤 것인지를 낱낱이 체험함으로써 막연한 불안감을 제거해주는 효과도 있습니다. 안개 속에서 헤매는 듯한 기분으로는 문제를 극복하기 어렵습니다. 구체적인 차이점을 깨닫게 됨으로써 막연한 불안감은 사라지고 선명한 과제의식이 싹틉니다. 먼저 깨달은 자와 수준과 기술을 직접 체험한다는 의미에서 볼 때 와이어 훈련은 숙달의 비결 중에서도 매우 중요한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닌나지의 스님의 오래 끝까지 오르지 않았던 산은 숙달의 이치에 비유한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본래 도달해야 할 산은 다른 수준이지만 그 산의 높이가 의미하는 바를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고 낮은 수준에서 만족해버리는 사람의 태도를 꼬집어 산 위의 신사에 비유한 것이 아니었을까요? 산에 오른다는 행위는 단순한 길 안내라기보다는 오른다는 행위와 숙달론을 형상화한 이미지와 절묘한 조화에 이루게 됩니다. 높이 오를수록 눈앞에 펼쳐지는 풍경도 넓어집니다. 숙달의 이치도 마찬가지입니다. 높은 산에 오른 사람들만이 볼 수 있는 풍경은 오르지 못한 사람들의 그것과는 확연히 다를 것이라고 겐코는 확신했던 것입니다.
숙달론의 교과서를 찾는 습관. 쓰레즈레구사를 숙달론의 교과서로 추천하는 데는 바람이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쓰레즈레구사의 숙달과 연관된 글만 실려 있는 것은 아닙니다. 매우 방대하고 다양한 삶의 모습을 담은 이야기들이 실려 있습니다. 하지만 관점을 바꾸어 숙달의 원리를 깨닫기 위한 교과서로 보게 되면 지금껏 알고 있던 쓰레즈레구사의 이미지와 사뭇 다른 매력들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여기에서 강조하고 싶은 것은 여러 가지 상황과 모든 이론을 숙달의 보편적 원리로 바라보는 습관 그 자체입니다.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숙달론의 교과서가 될 만한 것은 책 이외에도 상당히 많습니다. 예를 들어 전기가 그것입니다. 전기는 한 사람의 생애를 사실 중심으로 엮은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을 읽는 독자는 단순히 그 인생의 생애만 읽어 내려가는 것이 아니라 현재와 미래를 자신의 향상하는 데 참고될 만한 점을 눈여겨보며 읽습니다. 어린 시절에 읽는 한 권의 위인전을 각인되어 인생을 살아가는 데 기본적인 숙달의 논리로 작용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물론 숙달의 원리를 터득하기 위해 의식적으로 전기를 읽을 필요는 없지만 계속 읽다 보면 결정적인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시바 료타로의 소설이 직장인들에게 인기 있는 이유는 그것이 사회생활을 하는데 참고할 만한 힌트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단순히 역사적 사실만을 기록한 것이 아니라 삶의 방식에 지침이 되는 요소를 가득 담고 있기 때문입니다. 독자들은 설령 주인공과 자신이 처해 있는 상황이 다르더라도 현재의 자기 삶에 응용할 만한 점들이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으로 소설을 읽습니다. 소설 속에 등장하는 주인공은 본인의 인생을 만들어 나가는데 탁월한 재능을 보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숙달의 보편적 원리를 터득하지 못한 인물을 전기의 주인공으로 설정하는 일은 없을 것입니다.
그뿐 아니라 기본적인 숙달의 논리 외에도 그 인물의 고유한 스타일을 엿볼 수 있는데 비로소 주인공으로서의 매력이 부여되는 것입니다. 숙달의 원리를 깨닫기 위한 교과서로 영화를 선택할 것인지 스포츠를 고를 것인지에 대한 관점이 달라집니다. 무엇이 되었든 거기에서 얻어지는 힌트 한 가지가 그 나름의 의미가 있다는 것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러한 숙달론적인 관점을 일상적 다양한 활동 녹여 습관으로 만들며 기술화하는 것입니다. 깊은 의미를 함축하고 있는 매체 무언가를 습득하여 교과서로 삼는 것은 어쩌면 같은 주제를 다루고 있는 책을 읽을 때 이상의 효과를 기대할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 무언가는 자신이 좋아하는 영화든 만화든 상관없습니다. 혹은 다큐멘터리나 인터뷰여도 좋습니다. 넓은 의미에서 모든 읽을 거리와 매체를 숙달론으로 교과서로 활용함으로써 숙달의 요령을 훔치는 안목을 기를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오늘 여러분들께 숙달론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사람은 달인의 체험에 대해 말씀을 드렸지만은 내가 어떤 것을 하고자 할 때 소크라테스가 말합니다. 너 자신을 알라고. 사람은 무지한 만큼 아는 한도가 적습니다. 그래서 내가 어떤 것을 습득하고자 할 때 한 사람의 전기를 읽는 것도 좋고 스포츠를 보면서 거기에 대해 성취감을 배우는 것도 좋습니다. 그 어떤 것도 좋습니다. 여러분이 원하는 습득을 위해서 조금 더 깊게 알아가는 것이 우리의 삶에 저, 조금 더 도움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멋진 하루를 응원하고요. 저는 내일 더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